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8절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전쟁터에 있어 본 사람은 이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됩니다. 아무런 죄도 없는 젊은이들이 이 전쟁이라는 명분 때문에 목숨을 걸고 또 빗발치는 총탄 속에서 절규하는 모습들은 평화가 얼마나 인류에게 절실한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극단적인 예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였고 또 정복과 침략의 역사라고 해야 맞습니다. 그리고 좀 더 시야를 좁혀보면 세계나 국가뿐 아니라 사회나 공동체 또 가정에 이르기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을 수시로 겪으며 살아가는 평화가 없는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세상에 평화를 주시러 오셨습니다. 그런데 평화롭지 못한 모든 것의 근본적인 문제는 죄로 인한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평화의 관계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평화의 사도가 되어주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으로 인해 받은 이 평화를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도 턱없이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는 옳은데 다른 사람은 그르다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이타적인데 다른 사람들은 이기적이라고 생각하며 불평을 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나는 공정한데 다른 사람들은 편파적이라고 속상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자신의 생각이 옳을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도 그렇게 말하는 바로 그 사람을 향하여 그러다고 생각하고 또 이기적이라고 생각하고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옳게 생각하는 사람은 나만이 옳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이 얼마든지 그를 수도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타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은 이기적이고 나만 이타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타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나도 얼마든지 순간순간 이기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갑니다. 또 참으로 공정한 사람은 자신도 남과 같이 본능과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자신도 감정과 본능에 휩싸이기 시작하면 얼마든지 올바른 판단을 이룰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만이 옳지 않은 사람과도 평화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기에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과도 화목할 수가 있고 불공정한 사람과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런 사람만이 옳지 않는 사람을 옳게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이기심으로 이기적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날카로운 비판으로 잘못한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여 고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게 잘 되지 않습니다. 이 잘못된 것을 알았다고 고쳐지는 게 아닙니다. 마음의 감동이 되어야 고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려면 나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타인의 결점 등을 감싸 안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다른 사람과 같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분명한 교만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남을 위한 희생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사는 사람은 공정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내가 정말 옳고 공정하고 이타적이라 한다면 먼저 나를 나타내려고 하는 마음부터 포기해야 합니다. 그래야 옳지 않는 사람과도 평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할 수 있거든 이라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 말씀은 모든 사람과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럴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모든 사람과 평화를 이룰 수 있겠습니까? 때로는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모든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화목하기 위해서는 양보하는 마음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왼뺨을 치면 오른뺨도 돌려댈 수 있어야 하고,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온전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결코 양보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과 타협하거나 이런 잘못된 모습들을 묵인하면서까지 화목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 이라는 말씀은 바로 이런 경우는 예외로 한다는 평화의 전제 조건입니다. 화목을 포기할지언정 양보할 수 없는 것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새벽에 주님을 닮은 화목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과 화목한 관계를 이루고 이 세상에 화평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모든 것과 화평해서는 안 됩니다. 불의와는 절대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망합니다. 그러니 절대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평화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이 세상의 삶으로 하나님의 평화를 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